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전자렌지 얘기를 해볼 건데요. 이렇게 보시면 전자렌지 안쪽이 상당히 더럽습니다. 그냥 놔두면 냄새도 나고요. 계속 지저분해서 전자렌지 사용하기가 꺼려지겠죠? 이럴 때 전자렌지 간단하게 세척하는 방법 알려드릴까 합니다. 간단하게 하는 방법이니 보시고 따라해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적당한 그릇을 하나 꺼내 주시면 되는데요. 이 그릇에다가 따뜻한 물을 받아줄 겁니다. 이렇게 정수기가 있다면 따뜻한 온수로 2컵 정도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정수기가 없으면 싱크대에 있는 따뜻한 물을 받아주셔도 되겠습니다. 이렇게 받은 물로 뭘 할 거냐? 가져가 볼게요. 이렇게 전자렌지 안에 넣어주세요. 이 따뜻한 물로 이 안에 수증기를 가득하게 해줄 겁니다. 그렇게 해주면 이 안에 있는 때들이 불려질 거거든요. 하지만 이 따뜻한 물만 가지고는 때가 불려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수증기를 가득하게 만들기 위해서 전자레인지를 3분 정도 틀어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따뜻한 물이 아니라면요, 5분 정도 돌려주시고요. 따뜻한 물이라면 3분 정도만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릇에 물을 넣으실 때 물을 너무 많이 넣지는 마시고요. 물을 많이 넣을수록 전자레인지가 물을 데우는데 시간이 걸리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종이컵으로 2컵 정도 되는 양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벌써 이 안이 수증기가 가득해지고 있는 게 보입니다. 좀 전에는 안이 투명해서 보였거든요. 근데 지금 이 수증기가 가득해지고 있는 게 보입니다. 이렇게 전자레인지가 돌고 있는 동안 장갑을 껴주시고요. 그리고 수세미를 하나 준비해 주시는데요. 주방에 있는 수세미 쓰셔도 되고요. 저 같은 경우에 제가 영상에 많이 올려드렸던 이런 일회용 수세미 사용하시면 편리합니다. 기름때, 찌든때를 청소하고 난 다음에요. 이 수세미는 바로 버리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전자레인지가 다 됐다고 알람이 옵니다. 열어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어떤가요? 문에서부터 안쪽까지 지금 수증기가 가득 차 있습니다. 이럴 때 재빠르게 청소를 해줘야 되겠죠? 여기 있는 물을 조심스럽게 꺼낸 다음에요. 구연산을 하나 준비해 주세요. 이 구연산은 산성이라서 얼룩때를 제거할 때도 용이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 구연산을요, 물에다가 적당히 넣어 주시고요. 수세미를 이용해서 구연산이 잘 섞이도록 적셔 주시고요. 그 다음 문에서부터 닦아주도록 할게요. 구석구석 기름때가 남아있지 않도록 닦아주시면 됩니다. 따뜻하게 수증기가 배어 있어서 기름때가 잘 묻어납니다. 이 안쪽에 있는 받침대는 싱크대에서 세척을 해주시는 게 편리합니다. 이 받침대도 마찬가지고요. 아래쪽 부분부터 구석구석 때들이 남아있지 않도록 문질러 주세요. 지금은 기름때를 제거하는 작업입니다.
중간중간 구연산이 들어가 있는 물을 잘 적셔주시고요. 아래쪽부터 옆쪽까지 깨끗하게 잘 닦아주세요. 손이 잘 닿지 않는 이 안쪽 부분도 문질러서 닦아주세요. 기름때들은 제거되고 아직 찌든 때들은 남아있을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기름때가 많이 묻어났죠. 그럴 때요, 이 물을 버리시고요. 따뜻한 물을 한 번 더 받아줄게요. 따뜻한 물을 받아줬습니다. 이번에는 여기에다가 베이킹소다를 넣어줄 겁니다. 베이킹소다는 찌든 때를 제거하는데 용이합니다. 적당하게 베이킹소다를 넣어주시고요. 잘 섞어주신 다음에 일회용 수세미를 하나 새 거를 꺼냈습니다. 청소를 한 번 더 해줄게요. 잘 적셔주시고요. 이 안쪽 부분에다가 깨끗하게 청소를 해줄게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문지르자마자 깨끗해지는 느낌이 들 겁니다. 구석구석 찌든 때들이 많으니까요. 이런 부분 신경 쓰셔서 청소를 해주시면 됩니다. 특히 이 안쪽 부분은요, 찌든 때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광이 나서 제가 찍고 있는 모습도 잘 보이네요. 조금 힘들지만 이렇게 청소해 주시는 거 어떨까 합니다. 자, 이렇게 청소를 하셨다면 물기가 남아 있을 건데요. 주방 행주나 타올을 이용해서 닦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안쪽을 깨끗하게 닦아주세요. 이렇게 보시면 안쪽에 벌써 광이 나죠? 이렇게 안쪽 부분도 처음보다 많이 깨끗해졌습니다. 이렇게 물기를 닦아주시고요. 안쪽 구석구석 물기가 남아있지 않도록 닦아주시면 됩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처음에는 얼룩덜룩 많이 있었습니다. 지금 많이 깨끗해졌죠? 구석구석 때들이 남아있지 않도록 이렇게 청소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깨끗하게 됐죠? 안쪽에 보면은 너무 오래된 때는 안 지워진 부분도 있는데요. 그런 부분은 한 번 더 연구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전자레인지를 청소하는 방법 알려드렸는데요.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전 다음에 또 생활 꿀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